안녕하세요. 희원다움TV의 이희원입니다. 오늘은 댓글로 구독자분께서 인제대학교 빨리 해주세요 하고 요청을 해주셨어요. 인제대학교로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인제대학교는 경남 김해에 위치해 있고 사립대학교이고 백병원, 자대병원을 가지고 있어요. 경상도가 우리 집이다 하시는 분들, 또 나 대학병원 꼭 가고 싶다 하시는 선생님들 주의 깊게 한번 봐주시길 바래요. 편입 요강을 한번 볼게요. 좀 글씨가 번져 보이는데 제가 중요한 거는 크게 확대해서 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모집 인원을 볼게요. 여기 간호학과, 그러면 정원의 일반 편입, 일반 편입은 2명, 그리고 이게 딸렸는데 위에 여기가 학사 편입이에요. 학사 편입은 24명 이내. 정확한 편입 전형 요소는 12월 달에 나오고 이건 우선 예측해 놓은 거예요. 간호학과 야간이라고 해서 이렇게 80명을 뽑아요. 이건 RNBSN 아시죠? <laughs> 전문대 간호학과를 졸업하시고 간호사 면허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 그러한 분들이 야간으로 보통 한 6시 이후 이 정도의 수업을 들으러 오시고 일주일에 한두 번 이 정도 들으러 오시는 그런 제도예요. 일반 편입, 학사 편입은 간호학과 편입하시고 보통은 3년, 몇 개의 대학교는 4년 이렇게 기간이 소요되지만 이 RNBSN 이 선생님들은 간호사 면허증을 이미 따셨고 임상에 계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시기 때문에 2년 만에 졸업하실 수 있고 2년 만에 졸업하시면 그 졸업하신 학교가 내 최종 학력이 되는 그러한 제도예요. 전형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전체 모집 단위, 의학과 제외니까 여긴 간호학과가 포함되겠죠? 전적대학 성적 120점, 면접고사 80점. 인제대학교는 영어 점수가 필요가 없어요. 토익 안 보셔도 되고 편입영어 준비 안 하셔도 되고 전적대학 성적이랑 면접고사 성적 이것만 가지고 총점 높은 순으로 선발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전적대학 성적에 특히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될 것 같은데요. 내가 너무 점수가 안 좋다 하시면 요새는 학점은행제도 많이 이용하시더라고요. 합격자 선발 방법을 보면 총점 성적순으로 선발합니다. 그리고 이 대학도 입학전형관리위원회에서 별도로 선정하는 학력 수준에 미달될 경우에는 모집 인원을 전부 선발하지 않을 수도 있대요. 면접고사 또는 필기고사에 결시할 경우에는 당연히 불합격이겠죠. 그리고 면접위원, 2인 이상의 면접 점수를 0점으로 부여할 경우에도 불합격 처리가 됩니다. 동점자가 발생할 경우에는 아래 기준에 의해 순위를 정합니다. 1순위 면접고사, 2순위 전적대학 성적이 높은 자, 3순위 전적대학 취득학점이 많은 자. 인제대학교도 보면 동점자 처리의 1순위는 면접고사예요. 제가 지금까지 살펴본 모든 대학들 동점자 처리 1순위는 면접고사였어요. 인제대학교는 특히 전적대 성적이랑 면접고사 이 두 개밖에 보는 게 없기 때문에 면접은 정말 잘 준비하셔야 돼요.
인제대학교는 자대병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영어 점수를 전혀 반영하지 않는 제가 찾은 유일한 학교였어요. 이렇게 편입 전형 요소가 너무 다르기 때문에 나한테 유리한 학교를 잘 찾아보셔야 되는데요. 혼자 하시기 힘드니까 저랑 앞으로도 쭉 함께 하세요. 그러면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